그 늑nem 채팅 안 보이는 거 일부러 노리시는 건가요? 늑nem 채팅이 안 보이는 거 일부러. 아! <gasps> 어머! 채팅이 안 보였네? <laughs> 어, 나 진짜 안 보였어. 어! 이거 왜 안 보여? 근데 왜, 왜 안 보이지? 기다려, 여러분들. 잠깐 기다려, 잠시만요. 야, 이 새끼 이거 왜 안 보이냐 이거? 어, 이건 뭐야? 야! 야! 이거 어떻게 하더라? 아, 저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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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복사, 복사. 어. 야, 너 왜 안 보이니? 이거 골 때리네. 어? 야! 야, 채팅! 어? 어, 웃기네, 얘. 왜 안 나오냐? 브라우저. 채팅창. 아, 됐다. 이게 자꾸 요, 요즘에 치, 치즈직에서 채팅창이 자꾸 오류가 나. 안 보일 때가 있어. 섭션됐다고요? 아, 그래? 야, 누가 말했니 이거? 누가 말했어 방금 이거? 야, 너 쩐다? 야, 눈썰미가 좋다. 아니, 눈썰미가 좋은 게 아니야. 내가 바보였, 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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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바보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나는 <laughs> 아니, 나는 왜 안 보이나 했지. 어. 일부러 그런 줄, 아, 난, 나는 그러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채팅이 안 보인다면 좀 섭섭해. 근데 여러분들 많이 주셔서 고마워요. 일러병이죠. 어, 왜 버, 버추얼 보고 싶어요? 버추얼 없어. <clears throat> 아니, 저는 일러만 보이고 늑내 혼자서 대답해주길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, 제가 급하게 키느라. 아니, 근데 아까부터 내가 채팅창 새, 새로 고침했거든. 근데 계속 안 되길래 왜 그런가 했지. 음.